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그냥 이루시는 분이 아니고 모든 일들을 다 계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려 바벨론에 70년 포로로 잡혀간 그 유다 땅, 유다 백성들이 그 70년 동안 무슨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물론 올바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기 때문에 그 예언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런 아주 정말 참된 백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지 아니한다 라고 하는 불신앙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바벨론 땅에서 그냥 아무런 목적과 의미도 없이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백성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생명과 평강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쓰고 처음에는 딱딱하고 처음에는 고통이라 할지라도 결국 내가 너희들을 그 바벨론에서 이끌어내어서 70년 만에 내가 너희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말고 염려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좌우로 치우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믿음의 기도를 드려라. 반석 위에 굳건한 세워진 집처럼 흔들리지 마라. 말씀을 듣고 행하거라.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들을 생명을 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고 내가 너희들을 나의 백성으로 삼으리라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실로 믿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하지 아니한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나를 이렇게 하실 것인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그냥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것을 꼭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은 변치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계획도 변치 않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또한 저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고통도 당했고 시험도 당했고 환난도 당했습니다. 대가 없는 열매는 결코 없는 것입니다. 땀을 흘려야 열매를 얻는 것이고 고통한 다음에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주신 이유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만큼 더 큰 것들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험과 환난을 주십니다. 욥을 보세요. 욥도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당한 중에서도 사람들은 욥을 떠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 이후에 그가 말한 대로 정금같이 나와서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사람과 삶의 영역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셉도 어떻습니까? 요셉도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신분이 다르고 또 사회적 환경도 다른 각자마다의 육신적 환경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값주어 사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는 지어야 될 사명의 십자가, 자신의 삶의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고 갈 때에 결코 사단의 시험도 있고 유혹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통이었습니다. 정말 죽기까지 참을 수밖에 없는 어려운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 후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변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아닐까요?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하나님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삶의 영역을 넓혀 주십시오. 다 좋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나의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아버지여, 내 영혼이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저 천국에 갈 때까지 바른 길로 인도해달라고 하는 기도야말로 위대한 기도가 아닙니까? 바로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을 때는 고통이고 죽음이었으나 나중에는 그 영광을 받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구나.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길이구나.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구나. 이 땅에서는 힘들고 수고한 길이랄지라도 하나님의 작정하신 그 창조의 경륜, 구원의 역사, 이것이 결코 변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이 말씀은 변하지 않는구나. 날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누구의 마음을 감동시켜요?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아, 세상을 감동시키시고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환경을 변화시켜서 결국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 왜 바벨론의 포로로 갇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레스를 통해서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는가? 자, 그 목적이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더니. 이거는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가 분명한 것입니다. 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을까? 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까? 왜 우리를 죄악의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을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영적인 그런 암흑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까지 감동시켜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뭡니까? 하나님의 holy place입니다. Holy temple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 바로 그곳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넓게는 하나님의 나라요, 또한 천국입니다. 이 모든 땅이 하나님의 나라의 땅으로 만들라고 우리를 이 세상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를 예수 믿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너희는 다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어두운 데서가 어딥니까? 바벨론 땅입니다. 애굽 땅입니다. 이 세상의 땅입니다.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 아름다운 덕이 뭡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서 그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온 땅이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왕이요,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왕이요, 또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왕이요, 산골짜기, 바다, 그리고 모든 들, 광야, 사막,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리고 자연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불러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3절 보세요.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다. 그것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뭐라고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라. 이 세상에 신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예? 그 네팔에도 가보니까 세상에 힌두가 자기 신인데 그 힌두 종교는 브라만이라고 하는 그 신이 자기의 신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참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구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믿는 이 자체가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에게는 무슨 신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물질이 우리에게 신이 될 수 있고, 지식이, 때로는 모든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쾌락과 모든 것들이 다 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우리를 구원해내지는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열게 하고, 또 하나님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죽지만 그러나 저 영원한 세계로 인도해주는 참 영원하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을 때마다 기회가 있는 대로 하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온 나라에다 증거해야 됩니다. 가까이 있을 때에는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선교하고, 그래서 하얀 백성이든지 하나님은 까만 백성이든지 온 5대양 6대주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요, 그 고레스가 말합니다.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을 건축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요, 뭐라고 말합니까? 예. 그 5절 말씀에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자, 하나 더요. 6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어떻게 해요? 기쁘게 드렸더라. 자, 우리의 삶은 뭡니까? 감사밖에 없습니다.
아멘.
고레스가 너희들 다 돌아가서 너희 성전을 건축하라 그랬을 때 어떤 사람들, 안드레 같은 사람들이 무슨 소리입니까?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드는데 이것을 어떻게 지을 수 있단 말입니까? 정신 나간 소리 마십시오. 70년 지난 상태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지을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마음의 감동을 받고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coughs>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동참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물건들을 누가 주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서 또 물건을 다 내어놨습니다. 그 수를 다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왜 하나님은 에스라를 통해서 그 그릇을 다 세웠을까? 보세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하나님이 그것까지 다 계산하십니까? 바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세밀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시때때로 도우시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모두 그릇이 5,400개라. 5,400개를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셔서 가라. 그리고선 너희들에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아멘.
예, 집도 예비하셨습니다. 영주권도 예비하셨습니다. 직장도 예비하셨습니다.
아멘.
자녀들도 다 예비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정말 한 주일 동안 식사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예, 정말 그 좋다는 커피도 제대로 마시지도 못하고, 정말 그런 거 보니까 또 깨닫는 게 있어요. 야, 먹는 게 정말 감사구나. 먹는 것처럼 감사한 게 없어요. 잠자는 것도 감사고요. 걸어다니는 것도 감사하고 다 감사해요. 우리가 불평하는 그 자체는 너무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즐기시길 바랍니다. 즐긴다는 말은 쾌락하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성령을 통해서 깨달으시라고요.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되면 그것은 천국 생활입니다. 소유에 의한 기쁨보다는 누림의 감사가 얼마나 귀한 건지 그거는 돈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불평하지 마시고 어떤 일이든지 토를 달지 마시고 어떤 일이든지 그냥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삶의 상황 속에서 큰 일을 닥치든지 어려운 일을 당하든지 아, 이것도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필요한 대로 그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것을 믿고 이제 마음속에 작정하십시오. 내 인생은 이제 형통이다. 네, 세상 말대로 내 인생은 이제 앞으로 대박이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는데 뭐를 걱정하겠는가? 걱정하게 하는 것은 사단이다. 나를 염려케 하는 것은 악한 영이다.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충만케 하고 나를 담대케 하고 나를 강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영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겠다. 누구를 만났는지 화평을 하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충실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하는 모든 사역들은 기쁨으로 내가 감당을 하겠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정말로 정말로 600만 불의 사나이, 600만 불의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태산을 같은 금을 지고도 근심하고 염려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너무 어리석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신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 목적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의 마인드를 가지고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겠다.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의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